별건 아닐 수 있지만 느낌표 없이 캐릭터 얼굴만 있는 퀘스트는 마을을 돌아다녀도 찾을 수 없죠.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럴 땐 이 영상처럼 말을 걸어보세요. 니콜은 주로 라면집에 말을 걸면 등장합니다. 가끔 아무거나 클릭하다가 신뢰도가 안 올라갈 때가 있는데 니콜은 돈이 궁하다, 엠비는 착하다, 엔토는 의리파 요런 식으로 대답해보세요. Q 혹은 대화상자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. 엠비는 복권방 멍멍이, 비디오 가게 카운터 십팔 호, 라면 가게 대화시 등장합니다. 이렇게 아무렇게나 클릭하다가 신뢰도를 못 받는 경우가 있으니 조심하세요. 신뢰도가 오르면 뭐가 좋냐? 삼 단계가 되면 제로 공동에서 이와 같이 전용 레조디움이 나오거나 귀엽게 화면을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. 큰 의미는 없죠? 그래도 소소한 컨텐츠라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